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교수입니다. 어제는 삼성전자와 그리고 또 SK하이닉스 중심으로 해서 이 대형주가 굉장히 좀 강하게 움직였던 이런 하루였는데요. 오늘도 과연 대형주가 이 수급을 받는 날일까요? 그럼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이죠. 바로 해성 TPC 종목 좀 가지고 나왔는데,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시는 분들 내지는 또 신규로 처음 진입하시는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 한번 세워보시고, 무엇보다 자, 3월달 가기 전에 제가 특별한 또 이벤트가 될 수 있는 거 영상 끝에 준비했으니까 꼭 한번 확인하시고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는 해성 TPC 주가의 흐름은요, 바닥을 다지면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었단 말이죠. 자, 이렇게 해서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고점도 찍었는데, 그러고 나서부터 계단식으로 좀 하락을 했다가 조정 뒤 다시 한번 상승, 다시 한번 조정, 바로 그런데 오늘 쭉 뺐단 말이죠. 무려 전일 대비 마이너스 30%나 크게 하락하면서 우리 주님도 깜짝 놀라셨을 것 같아요. 갑작스럽게 빼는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질문 주시고 계셔서 영상 좀 빠르게 준비를 했는데요. 사실상 여러분 상승 하루 만에 다시 한번 오늘 급락하게 된 거거든요. 그동안 로봇 관련주로 불리면서 굉장한 기대감이 있었던 종목 중에 하나였잖아요. 특히나 사실 앞서서는요, 이 그린월드, 자, 그린월드는 22일 오늘 해성 TPC의 기존 최대 주주 TPC에게 양수대금을 정상적으로 지급을 하고 인수를 성공적으로 완료할 것이다 라고 했고, 해성 TPC의 기존 최대 주주죠. 이 TPC는 지난달 8일 그린월드 외 4곳과 최대 주주 변경을 수반하는 주식 양수도 계약을 체결한 바가 있습니다. 자, 이때 TPC는요, 주식 얼마요? 365만 여주를 주당 만원씩 총 365억에 매각한 내용이었습니다. 현재 계약금은 완료가 되어 있는 상태고, 잔금 또한 일정에 맞춰서 절차대로 진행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거든요. 뿐만 아니라 국내의 또 대형 회사와의 컨소시엄을 바탕으로 해서 현재 또 신사업 관련 계약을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를 종합해 볼 때 여러분, 오늘의 주가 하락, 여러분 이건 전형적인 한번 털고 가겠다는 겁니다. 털고 다시 한 주가는 올라갈 건데, 전 그래서 이번 주 이제 마무리가 되고 있는 시점, 다음 주 다시 한번 깜짝 반등과 함께 상승 흐름으로 추세 다시 전환합니다. 한마디로 소리 소문 없이요. 마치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올랐던 것처럼 다시 한번 반등과 함께 올라갈 타이밍이라는 거. 왜냐하면 여러분, 해성 TPC는 이미 엄청나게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을 보유하고 있단 말이죠. 그러면 지금은 절대로 매도 타이밍이 아니에요. 절대로 물량 털리거나 뺏기지도 마시고요.
이제 조금씩 또 야금야금 올릴 겁니다. 자, 이렇게 또 지금 해성 TPC 이렇게 갑작스럽게 급락하다 보니까 계속해서 이슈 올라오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하단에 보시게 되면 해성 TPC 관련된 속보입니다. 특히 정보 좀 필요하시거나 좀 정보 좀 느리신 분 계시죠? 번번이 타이밍을 놓쳐서 기회를 잃어보셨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특히 고민하지 마시고요. 빠르게 좀 정보 좀 받아보셔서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결국은 정보는 뭐예요? 이 타이밍 싸움이거든요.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해도 왜 수익률이 다른지 아세요, 여러분? 방금 말씀드렸던 이 타이밍 때문에 수익률이 달라지는 겁니다. 자, 그래서요, 해성 TPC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010-4984 자, 1710 이 번호로 해성이라고 남기시게 되면 여러분들 더 이상 흔들리지 않도록 제가 도움을 드린다는 분들 반드시 주가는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지금 자리에서요, 세력들에 의한 노림수 결코 여러분들 휘둘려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앞으로 대응할 수 있는 대응 방법과 더불어서 이제 구간 구간에서 다시 한번 반등하면서 올라갈 때는요, 세력들 얌전히 올리진 않아요. 또 그냥 흔들면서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이때 여러분들 물량 뺏기거나 털리지 않도록 충분히 소통과 함께 이 피드백까지 받아볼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해성 TPC 정보는 어차피 무료 010-4984-1710으로요. 두 글자로 해성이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해성 TPC로 돌아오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자, 급등 하루 만에 급락? 이게 요즘 주식시장입니다, 여러분. 근데 중요한 건 뭐다? 지금 전형적인 개미털기입니다. 한번 털고 가겠다는 거거든요. 자, 이번 주말에 털고 다음 주 주가 다시 한번 이렇게 상승시킬 것 같은데요. 지금 해성 TPC 인수 관련해서 지금 순항하고 있습니다. 문제될 거 전혀 없고요. 특히 방산 그리고 로봇 신사업 진출을 앞에 두고 있단 말이죠. 자, 그래서 지금 그린월드에서 해성 TPC 인수도 문제없이 가고 있고 이 방산과 로봇도 크게 지금 문제없이 진출하고 있다. 이제 앞으로 보세요. 이달 25일 다음 주죠? 인천 남동구 해성 TPC 본점에서 열리는 정기주총이 열리는데 이때 또 사명도 뭘로 바뀌는지 아세요? 자, 해성 에어로 로보틱스로 변경합니다. 이때 로봇 설비, 또 로봇 제조, 사업 목적을 추가할 거고요. 또 더불어서 이 방산까지 로봇 전문 기업으로 도약할 계획입니다. 자, 여기서 또 플러스 알파. 이제 좀 정부 차원에서는요, 지금 자율주행 로봇, 또 드론 등의 최첨단 방산산업 추진에 지금 눈길이 가고 있죠. 왜냐하면 정부가요, 이 방산사업 반도체 산업만큼 지금 지원하고 육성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 지금 최대 주주 교체를 추진 중에 있는 해성티피씨 지금 주목이 되고 있죠. 여러분 이런 흐름 가운데 지금 주가 흐름 여러분 말도 안 되는 거죠. 이제 올라가는 겁니다. 한번 털고 바로 왜요? 여러분 급등 뒤에 급락 나왔으면 여러분 급락 뒤에 급등 나오지 못하는 법도 없습니다. 그게 요즘 주식시장이라는 거죠. 다음 주 여러분 당연히 주가는 어떻게 된다? 상승합니다. 이미 더 앞서서 여러분 해성 TPC는요, 국내 유일 로봇 감속기 개발 기업이잖아요. 최근 삼성이 2030년도에는 무인공장 도입도 예정되어 있고 국내 최초 K로봇, 또 ETF 출시 소식 때문에 관련주로 부각되면서 주가가 크게 상승한 적도 있습니다. 여기에 또 삼성전자의 7조 원 규모의 탄소 중립 계획도 나오면서 덩달아 상승하고 있죠. 이 삼성전자가 공정가스 저감, 또 폐전자 제품의 수거, 재활용, 또 수자원 보존 차원에서 이 오염물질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환경경영 과제 오는 2030년도까지 총 7조 원 넘게 투자를 할 계획입니다. 종합해 보면 여러분, 이제 주가의 흐름은 다음 주 상승 나올 수밖에 없어요. 아마 반등과 함께 더 큰 상승으로 아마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지금은 마무리 투자 전략을 잘 세우실 필요가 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럼 다시 한번 차트로 한번 돌아와서 여러분, 비록 주가가 쭉 뺐죠. 다음 주부터 어떻게 불 켜져 있는지 여러분 거래량 보면 아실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세력의 개미털기 이후에 다시 다음 주 상승 패턴으로 갈 거기 때문에 확실하게 좀 이해를 하시고 이 세력이나 그리고 기법, 개미털기에 속지 마시고요. 해성티피씨 종목 충분히 앞으로 더 갈 수 있는 이 모멘텀, 그리고 개미나 이 세력들 너나 할 것 없이 이 종목 다 찜을 해놨기 때문에 앞으로 다시 추가적으로 몇 번 더 슈팅 나와줄 겁니다. 근데 이렇게 올라가기 전에 여러분 정확한 타점에서 또 정확한 타이밍에 매수를 하셔야지만 다시 이만큼 주가가 더 크게 올라갔을 때 이런 수익을 또 극대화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이쯤 되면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은 어떻게 해야 할까라는 거죠. 지금처럼 이렇게 주가 하락했을 때 매수해야 되는 것인지, 그리고 어느 지점에서 고점에서 매도할지, 아니면 잠시 홀딩할지, 지금 자리 굉장히 고민 좀 많으실 것 같은데요. 좀 특히 주식은요, 이 정보가 느리면 절대로 타이밍 싸움에서 이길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필요한 것은 손실을 최대한 줄이고 대응 전략을 세우는 일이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앞에 보시면 이렇게요. 사실 이거는 여러분 주가를 상승시킬 수 있는, 견인할 수 있는 호재라는 거죠. 직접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는요, 본격적인 다시 한번 이 상승 시그널을 좀 포착이 됐기 때문에 여기서 더 이상 흔들리지 마시고 좀 빠르게 정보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대응하시라 말씀드린 부분입니다. 자, 해성티피씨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010-4984-1710으로 두 글자로 해성티피씨 해성이라고 남기시는 분들, 특히 영상 보신 도중에 보내신 분들 계시는데 그런 분들 한 발 빠른 뭐가 가능해요? 이 피드백이 가능하니까 놓치지 마시고 정말 지금부터 정말로 선택과 뭐예요? 집중입니다. 이런 기회 다시 한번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위기 탈출하시고 기회로 만들어 가시기를 좀 바라면서요. 자, 해성티피씨 정보는 무료 010-4984-1710으로 다 두 글자로 해성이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자, 고생한 것만큼 앞으로 좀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특히 성투의 결과물로 올 한 해 대박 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제 영상 또 끝까지 보신 분들을 위해서 준교수의 또 봄맞이 구독자 이벤트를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4월 30일까지고요. 자, 이벤트 참여하는 방법은 일단 구독하신 다음에 문자로요, 이 급등주라고 남기시면 되는데, 특히나 이 문자 주신 분들 제 무료 추천 종목 제 실시간으로 그리고 단톡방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냥 보내드리기 좀 아쉬워서 이 추첨을 통해서는 총 10분께 제가 스타벅스 또 기프티콘을 선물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